거죠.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자리에 모여 복음 소식을 듣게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자리에서 이 복음 소식을 듣고 영접하여 구원을 얻게 해주세요. 또 오늘 이 자리에 오늘로 계기로 구원을 받고 하나님 자녀가 되어 새 삶을 시작하는 하루가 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 원래 인간을 창조하실 때 세 가지 복을 주셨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고 영적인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사람과 동물과 가장 큰 차이점은 뭡니까? 바로 그것은 사람만 영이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원래 인간에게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것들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복을 주셨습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원래 인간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것들을 누리는 복을 주셨습니다.
아멘.
이것이 창조 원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새를 창조하실 때 날개를 주셨고 날개를 가지고 있는 새는 공중에 살아야 가장 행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나무를 창조하실 때 뿌리를 주셨고 뿌리 있는 나무는 땅속에 자라야 가장 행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물고기를 창조하실 때 지느러미를 주셨고 지느러미 있는 물고기는 물속에 살아야 가장 행복합니다.
아멘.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 영혼을 주셨고 영혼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해야 가장 행복합니다.
아멘.
그런데 새는 공중을 안 떠났고 나무는 땅속을 안 떠났고 물고기는 물속을 안 떠났는데 유독 사람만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아멘.
하나님을 떠난 이유는 죄를 지었기 때문이고 죄를 지은 이유는 사단의 유혹에 속아 넘어갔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사단의 유혹에 속아 죄를 지었고 죄를 지음으로 인해 하나님이 떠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이후로 영적 이 여섯 가지 고통 속에 살다가 멸망 속에 가게 됩니다.
아멘.
첫 번째 문제로 영적인 문제인데요. 우상숭배, 또 제사 지내고 점쟁이 찾아가고 무당 찾아가게 되고 또 다른 종교를 믿게 됩니다. 누가 참 부모입니까? 내 육신을 낳아주신 부모님이 참 부모입니다. 누가 참 친이십니까? 바로 내 영혼을 만드신 하나님이 참 친이십니다.
아멘.
그런데 영적인 문제가 심해지면 정신 문제가 오게 되고요. 불안하고 스트레스, 또 불면증, 악몽, 우울증, 또 여러 가지 정신병을 문제가 오게 됩니다. 이 문제가 심해지면 육신의 문제가 오게 되고요. 가난하고 사고 당하고 불치병 걸리고 실패하고 마약 중독까지 걸리는 문제를, 문제를 가집니다. 이 육신 문제가 바로 하나님에게 떠나서 생긴 문제라, 문제입니다.
아멘.
이 육신 문제가 심해지면 생활에 실패하게 되고요. 부부가 이혼함으로 인해 자녀가 가장 고통받고 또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또 마음에 참 평안이 없게 됩니다. 근데 이것이 내가 죽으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세 문제가 있는데요. 성경은 삼 생이 있다고 합니다. 일 생은 내가 엄마 뱃속에 있을 때 네 살, 두 생은, 이 생은 이 세상에 나고부터 칠십 년, 팔십 년, 또 삼 생은 내가 이 세상에 죽고 나서 참 영원한 세상을 말하는 것입니다. 만약 내가 이 생을 살 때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을 만나 구원을 얻으면 천국에 가게 되고요.
아멘.
만약에 그렇지 못하고 우상숭배를 하면 지옥에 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 문제가 나로 인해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 내 후손 대대로 물려받게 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 문제가, 이 세 가지 문제가 창세기 삼 장으로부터 왔다는 걸 몰라요? 알아요?
모릅니다.
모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과학과 종교, 또 철학, 선행으로 해결하라고 하지만 이 점 해결하지 못하고 점점 더 큰 고통에 빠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 이 모든 문제는 근본적으로 창세기 삼 장으로부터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 스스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시는 것을 아시고 다른 방법을 주셨습니다. 이것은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하나, 그리스도는 세 가지 직분을 뜻하는데요. 만왕의 왕, 제사장, 또 선지자를 뜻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만왕의 왕 직분으로 십자가에 피 흘리심으로 인해 사단을 꺾으셨고 또 자유를 주셨습니다. 또 그리스도께서 제사장의 직분으로 십자가에 피 흘리시고 또 죄를 해결하셨고 또 해방을 주셨습니다.
아멘. 아멘.
그리스도께서 선지자 직분으로 십자가에 피 흘리심으로 인해 하나님 떠난 문제를 해결하시고 길이 되어주셨습니다.
아멘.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나서 삼 일 후에 부활하셨습니다. 누가 이 위대한 그리스도가 됐습니까? 바로 예수님, 이천 년 전에 마-, 동정녀 마리아에게 태어난 예수님이 됐습니다.
음, 이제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믿, 믿고 영접하면 예, 일곱 가지 축복을 얻게 되고 영생을 얻게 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나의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늘 인도하고 계십니다. 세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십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어 하나님 자녀를 이십사 시간 보호해 주십니다.
아멘.
다섯 번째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 사단을 결박하는 힘을 주십니다. 여섯 번째로 이 영접하는 순간 하나님이 우리의 이름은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이걸 이 축복을 나만 누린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사람에게도 전할 수 있는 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도 이 일곱 가지 축복을 여러분도 받길 원하십니다.
아멘.
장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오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도 더불어 먹으리라. 계시록 삼 장 이십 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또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라. 로마서 십 장 십 절. 당신은 이 오른쪽의 멸망을 원하십니까? 아니면 이 오른쪽의 일곱 가지 축복을 원하십니까?
오른쪽 일곱 가지 영생의 축복을 원합니다.
만약에 일곱 가지 오른쪽 축복을 원하시면 저를 따라 기도해 주세요. 이루어지겠습니다. 하나님만이 참 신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만이 참신임을 믿습니다.
또한 제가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또가 제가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나의 죄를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나의 죄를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나의 죄를 해결하시고
나 대신 마귀의 머리를 멸하시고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셨음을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셨음을 믿습니다.
믿습니다. 그리스도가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는데
그리스도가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는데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지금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지금 내 마음의 문을 열고
그리스도가 그리스도 예수님을 제 마음속의 주인으로 모십니다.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모십니다.
지금 내 마음에 들어오셔서
지금 내 마음에 들어오셔서
나를 다스리시고 인도해 주세요.
나를 다스리시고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또 이 복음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전하게 해주세요.
또 이 복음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전하게 해주세요.
그리스도 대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이제 당, 여러분이 인생을 살 때 일곱 가지 사실을 잊지 마셔야 합니다. 첫 번째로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성령의 인도를 받게 됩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마음에 들어가 늘 인도하십니다. 세 번째로 당신의 이름은 천국 생명책에 기록되었습니다. 네 번째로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 늘 공부하시고 열심히 일하시라고 하셨습니다.
아멘.
점검해 보겠습니다. 당신은 누구의 자녀입니까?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예수님이 어디 계십니까?
내 마음속에 계십니다.
당신이 죽으면 어디로 갑니까?
천국에 갑니다.
무엇 때문에 공부하며 일을 하십니까?
복음 전하기 위해서 공부합니다.
다섯 번째로 하나님께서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열심히 공부하시고 열심히 일하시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일요일에는 반드시 교회를 가서 예배 드리라고 하셨습니다. 여섯 번째로 일주일에 한 시간 이상 성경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시간 있는 요일이 언제입니까?
월요일입니다.
월요일이요? 몇 시쯤이요?
예, 여덟 시가 저녁이 좋습니다.
그럼 월요일 여덟 시 때 저와 성경 공부를 하시기 원하십니까?
예.
네, 알겠습니다. 에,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네.
이 복음을.
이 복음을 삼십 분 정도 외우신 다음에 다른 사람에게 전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는 이 복음을 몰라 고통받고 있는 사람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할렐루야.
아멘.